오늘 팀장님들이 설계해 주신 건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보험사를 비교해서 제일 좋은 것으로 추천해 드렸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 보험즈 아나운서 정혜린입니다. 오늘은 보읽남의 김주환 팀장님과 황인실 팀장님을 모시고 고객님의 사연을 들어보고 어떤 보험을 구해주셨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와 제 딸 보험 때문에 구해줘 보험즈에 연락을 드립니다. 예전에 사업이 어려워져서 모든 보험을 해지를 하고 지금까지 보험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이제는 보험이 필요할 것 같아서 최근에 보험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구해줘 보험즈 영상을 보니까 모든 보험도 취급하시고 굉장히 양심적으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 그냥 믿고 맡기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가입하는 보험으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저와 제 딸은 각각 39살, 8살이며 10만원씩 예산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우와, 축하합니다.
어떤 거요?
<laughs> 어떤 거냐면 저희 팀장님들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연도대상에 다녀오셨습니다.
예. 아, 아, 예. 아, 네.
와! 오늘 구독자님께서 보험이 현재 하나도 없다고 하십니다.
음,
그러면 어떤 보험을 준비하면 될까요?
일단 가장 먼저 이제 가장 저렴하면서 가장 넓은 범위로 보상받을 수 있는 이제 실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근데 실비는 이제 모든 보험사의 기준이 같아요. 이제 1년 갱신, 15년 내용 변경 기준을 갖고 있어서 굳이 비교의 의미는 없고요.
네, 그렇죠.
질병 상해를 입원과 통원으로 분리해서요. 각 5천만 원 그리고 30만 원 한도로 내가 실제 사용한 비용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어서 꼭 우선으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김주환 팀장님 설명 잘 해주셨는데 실비는 정말 필수 보험이고 그 다음으로 뭘 준비해야 되냐 물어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성인 3대 질병인 암, 뇌, 심장 질환에 대해서 가장 넓은 범위의 진단금 및 수술비 이렇게 준비하시면 기본적인 그런 보장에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아,
그럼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어머님의 성인보험과 따님의 어린이 보험을 추천해주세요.
네.
일단 제가 준비한 보험은요, 이제 어머님의 보험이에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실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실비는 단독 실손으로 준비를 했고요. 17,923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비 다음으로 중요한 이제 주요 진단비 보험 같은 경우에는 하나손해보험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 무해지 구성입니다.
음.
그래서 전체적인 구성을 살펴보면 일단 일반암 진단비 3천만 원, 생식기암 진단비 3천만 원, 그 다음에 유사암 진단비 1천만 원, 그 다음 뇌혈관허혈성 진단비 3천, 수술비 1천만 원에 깔끔한 구조고요. 전체적인 비용은 80,685원. 그래서 실비랑 합해서 98,608원이 나왔습니다.
김주환 팀장님에 이어서 저는 따님분의 어린이 보험 준비해봤는데요. 현재 실비보험은 모든 회사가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어린이 보험 따라서 농협 어린이 보험이 가장 좋기 때문에 거기에 실비보험 같이 넣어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실비보험은 전체 금액은 8세 자녀분 따님으로 6,100원.
아, 싸네요.
네, 표준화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20년 나 90세 만기, 이렇게 해서 일반암 진단금 7천만 원, 그리고 유사암 2천만 원, 뇌혈관 허혈성 진단금 각각 저는 3천만 원씩. 근데 이렇게도 워낙 자녀분이 이제 어리기 때문에 보험료가 65,957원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어머님께서 10만 원대로 요청하셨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오늘 팀장님들이 설계해 주신 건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보험사를 비교해서 제일 좋은 것으로 추천해 드렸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상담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거나 카카오톡 보읽남 친구 추가를 해주시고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머님과 따님의 제안서도 아래 링크 준비되어 있으니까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구해줘 보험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